실장님, 우리 신문그리니티 1차에서도 많은 고객님들 만나서 우리 포스코 정말 많이 소개해드렸잖아요.
네네.
이번에 신문그리니티 2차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기뻐요.
그렇죠. 포스코 하면 집을 튼튼하게 지어주는 일군 건설사잖아요. 거기에 더샵의 브랜드 로고까지 너무 이뻐서 좋아요.
저는 더샵도 그렇지만 저희 신문그리니티 2차가 주차 대수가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그렇죠. 몇 대예요?
네, 주차 대수가 1.52대라서요.
와우.
저녁에 퇴근할 때 진짜 주차 스트레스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는 간단한 아파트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네네.
33평이네요.
33평. 저희가 33평 A, B, C 타입이 있거든요.
A, B, C 타입.
네네. 여기는 C 타입인데, 36평 보셨잖아요.
네. 네.
그게 A 타입하고 똑같고, B 타입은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 팬트리가 조금 많이 커요.
네.
B 타입은.
아, B 타입은 많이 크고.
예, 예. C 타입은 이제 이거 보시면 이제 구조가 좀 다르고 독특하고 개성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좀 세련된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C 타입을 추천해 드리는데, 그 ABC는 호불호가 거의, 아, AB는 거의 호불호가 없고요. C 타입은 좋아하시는 분 좋아하시고 또 싫어하시는 분 싫어하시고 이렇습니다.
싫어하시는 분은 싫어하시고, 어떤 분이 싫어하시던가요?
네네. 여기 이제 그 전면이 여기 안방하고 거실만 전면이고요.
네네네.
AB 타입은 포매 판상형으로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타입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타워형. 타워형인데 오늘 중점적으로 볼 공간은 이 공간인가요?
예, 예. 이게, 예, 예. 그 공간이고 또 이 복도 팬트리를 보시면 여기.
아, 이 공간.
예, 예.
다른 데서 없는 복도 팬트리.
네, 네. 그렇죠. 예, 예.
이걸 보면 되겠다, 그죠?
그렇죠. 예, 들어가 볼게요.
아니, 볼까요, 그러면?
네네, 들어가 볼게요.
84C.
예, 여기는 이제 93에서 봤던 것처럼 이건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네네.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셨죠?
갖고, 예. 이 타입이 평당 얼마입니까?
여기도 보시면 평당 1,400만 원대에서 1,500만 원대 초라고 보시면
평당 1,400만 원대부터면 얼마입니까, 가격은?
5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5억대, 5억 대.
예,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이게
예, 여기 이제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에도 저기 창문이 있습니다. 예, 예.
타워형이 환기가 잘 안 되니까 또 저를 만들어놨네, 그죠?
네네, 창문을, 예, 예, 사통팔달 이렇게 환기가 잘 되게 창문을 넣어놨거든요.
이 공간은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공간인 것 같네요.
네네, 기본으로 주는 공간.
방이 근데 상당히 큰 것 같은데요?
예, 작은 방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작은 방이 여기 두 면이 창문이 있거든요.
네. 이 방에 창문 두 개 있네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타워형 이거 인기 많겠는데요, 사람들한테.
그렇죠.
맞죠?
예, 예. 다 저희가 인기가 많습니다. ABC 다.
다 인기 많아요. 이 보려면 언제부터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요?
네네. 요게 10월 1일부터 관람이 가능하고요.
네네.
계약도 10월 1일부터 가능합니다.
10월 1일부터 이제 계약이 가능한 거예요?
예. 네네.
여기는 화장실.
예. 화장실이 이제 건식, 습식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죠.
네. 화장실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저기도 보시면 이제 욕조도 있고요.
네네. 욕조도 있고, 수납장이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있네요.
네. 네, 여기도 있고 양쪽에 있습니다.
수납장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겠는데요?
네네, 요즘에는 수납 정리가 잘 돼야만 이 집이 깔끔하게 나오니까 여기가 수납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타입을 추천드립니다.
네. 수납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타입을 해야 되겠네요.
네네.
가격은 뭐 판상이나 타워랑 비슷합니까?
예, 예, 똑같습니다.
거의 같아요.
예, 예.
이게 최고 몇 층까지 있죠?
29층요.
29층.
네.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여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알파룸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꾸밀 수가 있거든요.
네.
드레스룸 요렇게 반은 드레스룸 꾸미시고 여기는 반은 이제 책상으로 요렇게 꾸미시면 공부방으로 꾸미시면.
여기서 이제 비밀스러운 자기만의 공간을 가지게 되겠네, 그죠?
그렇죠. 이제 학생이 없는 집은 나만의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창문이 있습니다.
네, 창문이.
네.
그 자재들이 그냥 눈으로만 봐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진다, 그죠?
고급스럽죠. 네. 1차보다, 1차도 고급스러운데 1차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1차보다 뭐 한 평당 50만 원 정도 비싸다면서요.
예, 50만 원 조금 더 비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1차보다는 느낌이 조금은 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긴 하죠.
더 고급스럽죠. 예, 예, 1차도 고급스러웠는데 2차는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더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게 주방이네요.
네, 주방도 보시면 창문도 굉장히 넓게 나왔죠.
근데 이게 뭐 전망 강화형 창호라고 하는데 이 창문이 진짜 다른 데 비하면 크죠?
네. 그렇죠. 많이 커졌죠. 1차보다는 1차에 이제 그를 감안해서 많이 커졌고요. 여기 와이드 사각 싱크볼도 보시면 많이 커졌습니다.
싱크볼 이것도 수전 이런 것도 보면 맞죠?
네, 많이 좀 다르죠.
상당히 진짜 고급스럽게 잘 자재도 좋고.
네.
여기 다용도실에서 뭐 어떤 거 보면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보시면 요런 데도 다 창문이 있고요. 여기 이제 평면으로 이렇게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크기가 답답한 건 아직 없네요. 어디 가도.
그렇죠.
여기 33평이에요?
예, 33.
33평인데 좀 상당히 크게 잘 나왔네요.
네네. 1차에서는 근데 아무래도 조금 드레스룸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좀 작다고 불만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런 거를 보완을 했습니다.
네. 많이 보완했네요.
네네.
1차랑 2차랑 가깝죠?
네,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으니까 서로 비교를 할 수가 있겠네요.
1차, 2차. 예. 그렇죠.
요건 지금 분양 받으면은 전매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전매는 무제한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죠.
예, 중도금 무이자예요.
이런 것도 맞죠. 조명까지도 보면은 참 보면은 집을 진짜 고급스럽게 잘 지었다고.
조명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렇죠. 포스코 하면 저희 장유 근방에도 보면 포스코 하면 어디든지 그 도시에서 거의 1위라고 보시면 돼요.
네.
명지라든지 이쪽에도 포스코가 제일 비싸거든요.
그죠?
예.
여기도 난간도 또 유리난간을 해주고.
예, 전부 다 유리난간입니다. 1차하고 2차하고 차이점이 또 유리난간이거든요. 굉장히 개방감이 있죠.
네네네. 개방감도 있고.
네네.
야, 이런 수납장은 또 처음 보네요.
<laughs> 요거는 이제 조명까지 넣어가지고 요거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게 원래 다 이런 벽이 위에 붙어 있는데 얘는 밑에 있는 거죠.
<laughs> 그렇죠. 요즘에는 이제 젊은 부부들이 와인이나 뭐 이런 거를 좋아하시니까 이제 집에서 와인 파티 할 정도로 부부만의 와인 파티 이런 거 할 정도로 이제 그렇게 꾸며놨죠.
소파에 뭐, 여기 누워 있다가 좀 뒤에 가가지고 꺼내가지고.
예, 한잔 하셔도 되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안 일어서고 그런데.
예. 예. 요즘에는 뭐 배달도 잘 되고 하니까 집에서 즐기기가 참 좋죠.
이런 건 이제 유상으로 했을 때 다 된다 이 말이죠.
네네.
1차 계약금 500만 원.
네. 중도금 무이자 전매 무제한.
그리고 이거는 또 실장님을 찾아오면 뭐 또 좋은 게 있어요.
네네. 저를 찾으시면 이제 푸른들 구독자분에 한해서 특별한 사은품이 있거든요.
네. 사은품을 많이 주십니까?
아, 예, 예. 그거는 전화 주시면 그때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화로 되겠다, 그죠?
네네.
여기는 부부 침실이네요.
네네. 안방인데 여기에 이제 8장, 예, 12자가 들어가거든요.
12자? 8자입니까? 네네네.
8장.
여기는 그러면은 지금 얘를 안 하면은
예, 요거는 유상입니다.
<clears throat> 저 공간만큼은 방이 더 커지는 거죠.
그렇죠.
드레스룸도 크네요.
네네. 드레스룸도 이런 것도 보시면 조명도 다 들어오거든요.
네. 야, 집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살고 싶죠?
살고 싶으세요?
네, 빨리 들어가서 살고 싶죠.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드시던가요? 이 보셨을 때?
일단은 위치가 너무 좋고요.
위치가 좋아요?
예, 예, 위치가 사통팔달, IC라든지 장유역이라든지 이런 데 가는 게 뭐 거의 5분 내에 다 가능하거든요.
네. 초등학교는 가까이 있습니까?
예?
초등학교는 좀 가까이 있어요?
예, 초등학교는 초품마라고 바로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가, 저희가 입주하기 1년 전에 개교를 합니다.
초등학교도 가깝고, 장유?
네. 중고등학교는 뭐, 장유에서는 다 5분, 10분 내에 다 가능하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혹시 뭐 이제 뭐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실장님.
빨리 오셔가지고 좋은 호시 빨리 먼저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10월 1일부터 계약이 가능한 거죠.
예, 10월 1일부터 관람이 가능하고 10월 1일부터 계약이 가능합니다.
계약할 때
500만 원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계약서 작성에 필요한 금액은 500만 원.
예, 예.
그때 오면 좀 좋은 동호수를 좀 잘 찾아주시겠다, 그죠?
네네.
알겠습니다.
예, 푸른들 구독자에게는 반드시 사은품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 감사합니다.
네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더 있으세요? 해주실 말씀?
1차와 같이 2차에도 완판을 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